제가 오늘 낮에 뉴스를 보니까 굉장히 황당한 기사가 있더라고요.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학교에서 교감 선생님에게 폭언과 폭행을 행사했다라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은요, 아직 학교가 안 끝났는데 무단으로 집에 가려고 하니까 선생님이 안 된다고 길을 막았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교감 선생님의 뺨을 그렇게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집에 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아마 기사가 나와 있을 겁니다. 더 가관인 것은요, 그 부모들이 학교에 와서 또 다른 교사에게 재차 폭력을 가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뉴스에 나오지 않아서 그러지 우리 사회 전반에 이런 모욕적인 언사와 행동들을 서슴없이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도 그런 사람들 흔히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다짜고짜 반말을 집어던진다거나 배달 종사자분들 혹은 경비원에게 무리한 지시를 또 무례하게 하는 일들이 종종 사회 뉴스면에 나오곤 하는데요. 이것이 잘못된 행동이라고 스스로 인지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보통 그래요. 그래서 옆에서 누가 말을 해줘도 내가 왜 내가 잘못해갖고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느냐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소리를 냅니다. 나쁜 습관이죠. 고쳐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모욕을 당하는 일도 또 종종 있습니다. 살다 보면은 한 번씩 그럴 때가 있어요. 사지 멀쩡한 내가 단지 어리다는 이유로, 또는 같은 학교, 같은 출신, 같은 동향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로, 또 하여튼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이유들로 공식적인 어떤 일에서 또는 인격적으로 무시를 당하거나 배제를 당하는 일이 종종 벌어집니다. 그런데 더 속상할 때가 어떤 때냐면은, 그럴 때에 누가 나를 모욕하고 있구나, 누가 나를 은근히 배제하고 있구나, 이거를 내가 알고 있는데 딱히 대응을 못할 때가 더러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 거 아니? 때로는 내가 다 알고 있지만은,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구나, 일부러 나를 괴롭히구나 아는데도 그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또 내가 대응하고 싸워서 문제를 일으키는 게 오히려 저 사람이 바라고 있는 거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외면하고 혼자 속으로 끙끙 앓고 그렇게 넘어가야 되는 때가 종종 우리 삶에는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느헤미야도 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좋은 일 하겠다고 왔어요. 멀리에서 성전 재건 한번 대차게 해보겠다고 먼 길 마다 않고 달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이 처한 환경이나 처지가 사실 남 도울 만한 형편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좋은 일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기 때문에 성전을 재건하는 일, 그 거룩한 일에 나도 동참하겠다, 이렇게 나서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참 좋은 일이지요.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지요. 그런데 이 아름다운 일이 아름답게 보이지가 않고 오히려 너무나도 그냥 꼴보기가 싫어 죽겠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산발랏과 도비야, 이 두 사람이 그랬어요. 나름대로 기득권이 자기들에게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산발랏은 원래 태생은 유대인이에요. 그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이방인이었는데요. 이 사마리아 지방에 거주하면서 바벨론의 앞잡이, 그러니까 매국노가 되어가지고 이 사마리아 지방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런 관료들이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그냥 마음이 그랬어요. 유다 사람들이 모이는 것 자체가 싫었고요. 다 같이 으쌰으쌰하면서 한마음 한뜻으로 무너진 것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보기가 싫었습니다. 매일 그 광경을 보고 있느라니 화가 나서 여기서부터 분노가 솟아올라가지고 도대체가 견딜 수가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못된 마음이, 여기에 이 속 안에 콕 박혀있는 그 못된 마음이 비웃음으로 새어나왔습니다. 특히 산발랏은요, 속으로 굉장히 신경 쓰이고 화가 났지만은 겉으로는 나 별로 개의치 않는다라는 그런 고압적인 태도로 사람들을 비웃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저기에 조롱하는 말들을 퍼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부러 자기 동료들이나 사마리아 군인들이 듣는 곳에서 더욱더 빈정거리고 이죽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것들은 힘도 없는 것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이 성벽을 다시 쌓겠다고? 이 무너진 거를? 아이고, 저것들이 여기서 다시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루 이틀 걸릴 일이 아닌데. 이런 식으로 만나는 사람마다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 옆에 있던 도비야도 가만히 있지 않고 말을 보탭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아유, 그까짓 거 저것들이 싸우면 뭐답니까? 어차피 금방 무너지고 말 것인데요. 이래, 말 것인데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우리가 살면서 진짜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무엇인지가 나와요. 상황 자체는 어떻게든 그럭저럭 견뎌볼 만한데 주변에서 하는 그 말들이 사람을 그렇게 피를 말리고 지치게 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보세요. 산발랏과 도비야는 옆에서 이죽이죽거리고 사람들 의욕을 다 꺾어놓는 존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산발랏과 도비야는 굉장히 놀랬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는 몰라도 고작 한 사람이 와가지고 실패한 백성들 데리고다가 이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는 애초에 생각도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황한 거예요. 자기가 예상한 범위 안에 있어야 되는데 그 일들이 내 예상을 벗어나 버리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크게 분노하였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택한 방법이 바로 이간질하고 살살 비꼬면서 무시하고 조롱하고 그런 나쁜 짓이었어요. 악한 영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방식이요, 바로 이런 방식입니다. 우리 안에서 교묘하게 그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그런 생각들을 하나하나 집어넣고요. 우리 안에 역시 나는 좀 안 되겠지? 이런 생각을 자꾸 부추겨 일으키는 거예요. 아유 그래, 내가 교회 다니지 얼마나 됐다고 봉사야. 사람들이 나댄다고 뭐라고 할 것 같아. 내가 지금 일에 집중하고 학업에 집중할 때지 무슨 교회야. 나처럼 부족한 사람이 교회에서 봉사한다고 하면 얼마나 잘할 수 있겠어. 새벽기도? 아유, 하루 이틀 나가다 금방 포기할 텐데 아예 시작을 말아야지. 나 자신 안에 자꾸만 부정적인 생각들을 집어넣고요. 그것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주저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방법을 악한 영들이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의 또 다른 전략은 이간질이었는데요. 오늘 산발랏의 목표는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이를 완전히 갈라놓는 것이었습니다. 리더십을 해체하고 있어요. 느헤미야와 그 백성들에게 역시 우리는 안 되겠구나, 이런 좌절감을요, 사실은 딱 한 번만 맛보게 하면은 다시는 시도하지 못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지금 그렇게만 된다면은 산발랏과 도비야가 원하는 대로 굴러가는 그림이에요. 여기까지만 성공을 하면은 딱 한 번만 실패해서 이들이 좌절에 빠지게 되면은 굳이 그 다음부터는 내가 무리수를 넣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무너지게 될 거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역할도 똑같아요. 다름이 없습니다. 사단이라고 해가지고요, 무섭게 생긴 마치 공포영화의 한 장면을 떠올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제는. 옛날에는 그렇게 일했나 모르겠지만은 요즘 사단이 그렇게 일 안 합니다. 그렇게 미련하게 안 해요. 이간질합니다. 이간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간질을 해요. 창세기에 보면 아담하고 하와 이야기 나오잖아요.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선 사단의 목표가 무엇이었습니까? 선악과를 먹게 하는 게 뱀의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멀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단의 목표였습니다. 언제나 내 편이고 언제나 나의 도움이 되시고 언제나 나의 위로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왠지 모르게 낯설어지고 피하고 싶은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래서 멀리해야 되는 사람이 무섭게 생긴 사람, 싸납게 생긴 사람이 아닙니다. 교묘하게 이간질하는 사람, 헷갈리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멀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듯한 말로 사실을 살짝 바꾸거나 또 때로는 편들어주는 척, 내 편인 척 하면서 관계를 흐트러뜨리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항상 경계하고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와에게 뱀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이 동산에 있는 실과를 전부 다 먹지 말라고 하드나? 이 물어보는 거예요. 사실과 사실이 아닌 것을 교묘하게 섞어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사단은 그렇게 속삭여요. 꼭 그렇게 해야만 하느냐고. 주일을 꼭 반드시 지켜야 하냐고. 헌금을 꼭 해야 되냐고. 그렇게 질문해요. 교회 다니면 봉사를 꼭 해야 되냐고. 지금 일에 집중해야 될 텐데, 학업에 집중해야 될 텐데 꼭 그렇게 해야 되느냐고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교묘한 술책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리 귀에다가 얼마나 그렇게, 또 말이 얼마나 달콤합니까? 꼭 안 그래도 될 것 같으면 그 말이 얼마나 달콤한데요. 새벽에 꼭 일어나야 된다고? 우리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겁니다. 자꾸만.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좀 낯설어지게 여기고, 말씀대로 꼭 그렇게 살지 않아도 이 정도는 괜찮잖아. 스스로 합리화하면서 괜찮다고 지나가게끔 자꾸 만들어주고 있어요. 오늘 산발랏과 도비야의 이간질, 그리고 또 이 비웃음도요, 이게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 이렇게 생각하고 거룩한 뜻을 모았던 많은 사람들에게 상당히 많은 아주 심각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사람들은요, 저마다 다 머릿속에 자기들 생각들이 있어요. 다 자기가 판단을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눈앞의 상황에 대해서 판단이 제각각이에요. 다 생각하는 게 달라요.
그럴 때 누가 옆에서 부추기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공동체는 금방 흔들리고 맙니다. 나 혼자는 상관없는데 공동체는 그래요. 게다가 산발랏과 도비야가 뭐 말도 안 되는 얘기 갖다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사실 어느 정도 또 맞는 얘기도 해가면서 말을 해요. 가만히 듣다 보니까 맞는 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들의 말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힘도 없는 유다 백성들이라고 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맞네, 맞아요. 우리가 뭐 없어요 지금. 그리고 성벽을 다시 쌓자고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지만 그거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불탄 돌들을 찾아서 하나하나 맞춰야 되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죠. 쉬운 일 아니지요. 그런데 그 어려운 일 하겠다고 이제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는데 뭐 이런 공사를 해봤던 전문가들도 거기 없었고요. 의욕만 넘치는 사람들인데 뭐 그 일이 제대로 진행이 되고 굴러갔겠습니까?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옆에서 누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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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가 더 잘 들리는 거예요. 듣다 보면 우리끼리 뭐라 그럽니까? 아, 그건 맞아. 사실 아주 틀린 말도 아니지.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요, 희한하게도 그런 부정적인 말들, 안 좋은 소리들은 그 발도 굉장히 빨라요. 얼마나 빠르게 전해지는가 몰라요. 비상연락망 같은 거라도 있는가? 내가 생전 모르는 사람인데도 카페 가서 앉아있는데도 누가 옆에서 누구 흉보고 있는 얘기 있으면 귀가 이렇게 커져가지고 들려요, 그 얘기가. 하루에 기사가 수십 개, 수백 개가 뜨는데요. 그 기사들 중에서도 가십거리가 눈에도 훨씬 잘 띕니다. 자극적이고 과장되게 말하고 비난하는 내용들이 사람들의 입방아에 더 자주 오르내리게 되고 사람들의 눈길과 주목을 더 끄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이 아닌 말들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듣다 보니까 너무 많이, 심지어 이곳저곳에서 듣다 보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은 사실 우리들의 문제이기도 하지요. 우리 삶에도 동일한 문제들이 자꾸자꾸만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느헤미야의 태도를 잘 배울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4절, 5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고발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아멘.
느헤미야도 저것들이 하는 소리가 굉장히 거슬렸어요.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기분도 되게 나쁘고요. 자존심도 좀 상해요. 그렇지만은 느헤미야는 그 사람들하고 일일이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반응도 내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느헤미야는 이게 문제입니다. 뭐냐면은 지금 이 거룩한 일에, 성전을 재건하는 이 거룩한 일에 함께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이 문제예요. 사람들에게 그것을 물어보고 할게 할래 말래 이거 물어보고 독려하고 그 거룩한 뜻에 함께 하자라는 메시지를 지금 계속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산발랏과 도비야는요, 이 거룩한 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뭘 물어봅니까? 니네 이거 할 수 있냐 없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지을 수 있겠냐 없겠냐. 패러다임을 바꾸지요. 이것이 가능한가 불가능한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도록 자꾸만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게 되냐 안 되냐를 물어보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느헤미야 말대로라면은요, 이것이 그냥 할까 말까의 문제라면은 이 일에 동참하는 것 자체가 목표가 돼요. 함께 일하는 만큼 그만큼 연대가 이루어지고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산발랏과 도비야의 말처럼 일이 흘러가게 되면은 이 성벽이 재건되는 그 결과에 따라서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고요. 또 보여지는 일의 결과물, 진척이 어느 정도 될 거 아닙니까? 그 순서에 따라서 어떤 성과가 나름대로 계속 보여져야 되는 그런 부담감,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얼핏 보면 산발랏과 도비야가 하는 말이나 느헤미야가 하는 말이나 둘 다 맞는 것 같지만은 그 구조를 자세하게 우리가 들여다보면은 아주 사악한 계략이 그 안에 들어있다라는 것이지요. 이 일을 니네 할 수 있냐는 물음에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버리면은요, 느헤미야는 뭔가 결과를 보여줘야 돼요. 성과들을 어떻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이 안심하고 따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대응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내버려뒀어요. 못 들은 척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귀 딱 막고 못 듣는 척 한다고 안 들리는 거 아니잖아요. 속상하죠. 되게 속상하죠. 마음이 안 아프지 않거든요. 그거 안 들리는 척 한다고 마음까지 안 아프지는 않아요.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다 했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마저도 그럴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또 기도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무너진 이스라엘과 성전만 생각하면 눈물이 줄줄줄줄 흘러가지고 기도를 했고요. 와서 보니까 방해하는 사람들이 또 있네. 이것들이 또 나쁘게 말하네. 그래가지고 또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좀 그렇게 항상 기도를 좀 먼저 하는 그런 습관이 좀 우리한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아이고 참 이거 더러워서 못해먹겠네. 이 말 나오기 전에 습관처럼, 우리 한숨이 습관처럼 나오는데 기도가 습관처럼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느헤미야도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 내용을 가만히 보니까 지금 얼마나 화가 나고 속상한지 딱 알겠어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것들도 어디 가가지고 나처럼 욕 좀 되게 한번 얻어먹었으면 좋겠다라고 그 얘기하고 있어요. 저것들도 이것저것 다 한번 뺏겨봤으면 좋겠고, 저것들도 남의 가정에 한번 끌려가봤으면 좋겠고. 기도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마음이 너무 속상하니까. 여러분, 심판은 누가 하십니까? 오, 하나님이 하십니다. 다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 못 믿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하면은 그 애써 쌓은 관계 다 무너지고요. 내 마음도 편하지가 않아요. 그냥 가가지고 한마디 속 시원하게 하고 나면은 후련할 것 같지만은 내가 그 사람이 어디 가서 욕 한번 얻어먹었다고 그게 사람이 변하지도 않고요. 내 속도 여기 마음 한구석 어디가 계속 불편해요. 응어리가 져 있어요. 사단이 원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중심이 흐트러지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은 그래요. 중심이 무너진 사람이 먼저 막 화내고 승질내고 그래요. 중심이 무너지면은 막 성급하고 다급하고 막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중심이 무너지면 사람이 말도 많아집니다. 흔들림 때문에 그래요. 불안하니까. 이런 상황이 우리가 가는 길 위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혈기 어린 청춘의 시절도 지나고 이제 한 가정의 부모가 되었고 또 나이가 40, 50을 넘어서 이제 누가 봐도 어른이 되었지만은 스스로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 무너질 때가 있고요. 상황이 영 좋지 않게 흘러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옆에서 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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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추기는 사람들까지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우리들이 움츠러들고 쪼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마음이 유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야, 너 나이 그만큼 됐는데 그것밖에 못 모았냐? 야, 현실을 좀 봐라. 너 그거 어떻게 다시 세울 수 있겠냐? 너 여태 신앙생활 했는데 아직도 그걸 모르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들의 삶도 우리들의 신앙도 자꾸만 위축되게 만드는 겁니다.
왜 위축이 됩니까? 가만히 듣고 보니까 맞는 말 같거든요. 일리가 있어요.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40년 했는데 50년 했는데. 그래서 그런 말은요, 한번 들으면은 가시지도 않아요. 자꾸 머릿속에 맴돌아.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진짜로 그 말에 한막이 되어가지고 완전 함몰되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심이 이렇게 종종 무너질 때가 있어요. 간신히 잘 버티고 있는데도 지속적으로 오랜 시간 나를 흔들고 괴롭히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버티고 있는 다리에 힘이 빠져가지고 후들거리고 흔들거리지요. 그럴 때 오늘 느헤미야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를 아주 하찮게 여기면서 공격하는 현실들 앞에 여러분 무너지지 말고 넘어지지 말고 자빠지지 말고, 그렇다고 대거리하고 싸우지도 말고 과감하게 등 딱 돌리고 돌아서가지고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고 싶었던 말들이 있으면 그 사람 쫓아가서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다가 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왕에 엎드려질 거면은 어디 딴 데 가서 엎드리지 말고 제발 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자신감 없어서 포기하겠다라는 그 말도 세상 사람들 앞에 가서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시고, 악에 받쳐서 내가 한번 싸워보겠다라는 말도 그 사람 앞에 가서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시라는 거예요. 언제나 내 편 되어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 얘기도 다 들어주시고 편도 들어주시고 힘도 대주시는데 왜 자꾸 세상 가서 나랑 대거리를 하려고 하는 겁니까? 누군가가 우리를 나쁘게 생각한다고 해서, 내가 듣기에 조금 거북한 말 한다고 해서 우리가 무너질 이유가 사실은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면은요 사람들의 말에 크게 개의치 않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평안이, 내가 참 평안하게 잘 살고 있었네, 누가 와서 한마디 했다고 그거 흔들리면 그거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툭툭 던지는 그 말에 나의 안에 있는 평안이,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날마다 주의하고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예전에는 TV에서 씨름 같은 것도 잘 중계가 되던데 요즘에는 제가 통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씨름이라는 운동이 그래요. 중심이 무너지면은 바로 지는 그런 스포츠더라고요. 근데 뭐 어디 씨름뿐만 그렇겠습니까? 제가 본 거의 모든 스포츠들은 다 그래요. 중심이 무너지면 그 게임은 그냥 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중심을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원수에게, 대적에게, 사단에게 흔들리는 모습 보이지 말고, 아, 오늘 속상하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아, 또 오늘 좀 서럽네, 하나님 앞에 와서 또 기도하시고, 기도한 다음에 뭐합니까? 그냥 자리 툭툭 털고 일어나서 이제는 세상 다 가진 사람처럼, 세상 다 이긴 사람처럼 똑바로 서서 그렇게 여러분들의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세상에서 너희들이 환난을 당하지만은 담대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담대해야 할 이유 바로 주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뭐 내가 싸움을 잘해서가 아니라 모든 공격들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미 세상을 이긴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승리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넘어뜨리는 어떤 모욕의 순간에도, 아주 치욕스러운 그 순간에도, 화가 치밀어 올랐을 때에도 내가 중심을 빼앗기지 않고 담대히 맞설 수 있는 그 힘, 바로 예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를 특별히 속상할 때, 서러울 때, 또 마음이 좀 껄쩍지근하고 아플 때, 그럴 때에 오늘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여러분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상황이 눈앞에 딱 펼쳐졌다고 해서 우리 신앙생활 짧게 하지 않았는데 너무 쉽게 그 틈을 내어 보이지 말자는 거예요. 인생의 길도 신앙의 길도 여러분 긴 시간입니다. 아직 우리는 이루지 못했고 갈 길이 남아있는, 소모적인 논쟁이나 싸움에 말려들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내 삶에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 찾아오는 사단의 이간질이나 조롱이나 비웃음, 이런 중심을 무너뜨리는 공격들이 있어요. 반드시 있어요. 또 옵니다. 무조건 옵니다. 그럴 때 더 많이 기도하고 어떠한 결과가 아니라 서로 간에 싹 트는 사랑을 먼저 기억하시고, 무너진 곳 있으면 어떻습니까? 다시 보듬고 잘 세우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뭐 나만 힘든 것도 아니고 다 같이 힘들 때 부정적인 말들, 안 좋았던 기억들, 그런 것들 자꾸 떠올리지 마시고 더 많이 기도하면서 결국에는 승리하는 우리 가정, 승리하는 우리 목장, 승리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평안을 해치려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열정과 믿음을 꺾으려고 얼마나 많은 도전과 시험들이 찾아오는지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붙들어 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더욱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시고 결국에는 다 이겨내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